내가 직접 만났던 모집책뿐만 아니라 피라미드를 타고 그 위에 있는 정점에 있는 사람들도 고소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사 출신 변호사 법무법인 에이파트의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다단계 폰지 사기 사건에서 어떻게 고소해야 불송치 나오지 않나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단계 폰지 사기 사건의 특징이 뭘까요? 피라미드 구조입니다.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구조예요. 정점에는 주범으로 있는 사기꾼이 있고요. 점차 점차 내려오면서 본부장이니 부회장이니 팀장이니 설계사니 등등등 직급이 나뉘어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위에부터 아래로 쭉 이렇게 피라미드로 구조를 되어 있고, 이 맨 마지막 하층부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개별 투자자들과 만나서 투자금을 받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내가 이게 아 사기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당장 나한테 이 투자를 권유했던 사람은 이 피라미드 구조에서 제일 앞에 있는 설계사 내지 작은 모집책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나는 어차피 이 사람한테 얘기를 들었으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것도 이 사람이고 직접 만난 것도 이 사람이니까 그 모집책만을 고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맨 아래 단계에 있는 모집책들은요, 이상하게도 본인들이 다른 투자자들을 끌고 와서 회사에 소개해 준 다음에 본인들이 인센티브를 받아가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본인들조차도 거액의 돈을 이 회사에 투자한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맨 하층부에 있는 모집책들은 어떨까요? 가해자의 지위를 갖고 있는 반면에 피해자로서의 지위도 동시에 갖고 있어요. 특히나 가해자로서 지위가 인정이 된다 하더라도 이 사람들은 너무나 그 가담의 정도가 약해요. 왜? 제일 하층부에 있으니까요. 경제적 이익도 굉장히 미미합니다. 그러니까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혐의가 인정이 된다 하더라도 대부분 기소유예나 아주 약한 정도의 벌금형 처분 정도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내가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줬어요. 투자를 했어요. 알고 보니까 사기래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 사실 이거 미안해, 사기였어. 그런데 나도 사실 누구한테 사기를 당했네 라고 하는 경우가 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케이스가 대부분의 경우에 다단계 폰지 사기 사건에서 나오는데 실제로는 다단계 폰지 사기 사건이 아니라 하더라도요, 내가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주고 지급하고 투자를 했는데 그 사람이 미안해, 나도 사실은 다른 사람한테 사기당한 거였어 라고 한다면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고소를 할 때 내 직접 지인, 내가 돈을 직접 보낸 그 사람만 고소해서는요 불송치 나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왜? 그 사람 역시도 동일하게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게 사기다라는 것을 알고 있지 못했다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이게 만약에 사기라는 걸 이 사람이 알았어요. 본인 돈 몇 억씩 이 회사에다가 이 사람한테 줬겠습니까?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어느 정도 사기 피해자로서의 기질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누군가한테 돈을 지급했는데 그 사람이 어 미안해, 사실 나도 누군가한테 사기당한 거야 라고 한다면요, 그 사람 개인만 고소할 게 아니고요, 그러면 그 개인한테 야, 너 누구한테 사기당했는데 그 사람 이름 뭐야 인적사항 뭔데? 주민번호 알아? 주소 알아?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하셔가지고요. 내 지인이 사기를 당했다라고 하는 그 한 단계 건너서의 사람까지 동시에 고소를 하셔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불측의 피해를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단계 폰지 사기 사건이 아닌 경우에 변호사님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이 되겠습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생각보다 많습니다. 제가 누군가한테 사기를 당했어요. 그런데 그 사기꾼의 특징이 뭘까요? 돈을 계속 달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것만 주면은 지금까지 원금까지 한 번에 줄게. 그러니까 이 사람이요, 돈을 계속 주는 거예요. 어느 순간 부족해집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기 지인한테 돈을 빌려서 여기다가 주는 겁니다. 친구야 미안한데 나 다음 달이면 오천만 원 나올 게 있거든. 천만 원만 주면 다음 달에 내가 갚을게. 이 말 누구 한 말일까요? 여기에서 한 말이에요. 어 이번에 천만 원만 주면 기존 원금 사천만 원까지 해서 다음 달에 오천만 원으로 줄게요. 그러니까 나 역시 이 또 다른 사기꾼에게 속아서 내 친구에게, 내 지인에게 그와 같은 말을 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해서 실제 이 사람이 투자한 돈을 지급한 돈을 빌려준 사람, 여기까지 함께 고소하셔야지만 여러분께서 억울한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단계 폰지 사기 사건에서 어떻게 고소하는 게 좋냐? 결론 뭘까요? 내가 직접 만났던 모집책뿐만 아니라 피라미드를 타고 그 위에 있는 정점에 있는 사람들도 고소하시면 됩니다. 어, 저 그 사람 만난 적도 없는데요? 이게 기망이 중요하다는데 저 그 사람한테 기망당한 적도 없어요. 그 사람이 저한테 아무것도 설명한 적도 없는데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같이 고소하셔야 여러분에게 억울한 상황 닥치지 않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번에 같이 고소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